안녕하세요, 아토도깨비입니다. 오늘 소개할 제품은 반프레스토의 손오공 FES 스페셜 버전 초사이어인 사 손오공입니다. 원작만 본 팬들을 위해 초사이어인 사 손오공의 변신 과정을 설명하자면, 강적 베이비를 상대하기 버거운 손오공은 계양신계에서 잠재 능력을 해방하기 위해 잘랐던 꼬리를 다시 꺼내고 베이비에게 갔으나 털려버린 손오공. 손오공은 달을 보고 황금 오자루로 변신하였으나 이성을 잃은 상태. 여기서 손오공의 손녀 팡을 보고 이성을 찾으면서 초사이어인포로 변신하게 됩니다. 이 FES 시리즈는 경품 피규어 시리즈로 손오공의 다양한 모습을 내놓는 시리즈입니다. 출시 당시 이만 원 선으로 저렴하게 구입할 수 있지만 퀄리티는 상당한 시리즈라 대부분 제품들이 호평을 받습니다. 초사이어인포의 야성미가 느껴지는 표정과 털의 세세한 표현도 좋고 음영도 들어가 있어 입체감이 느껴집니다. 또한 액션이 느껴지는 동작은 한 대 얻어맞을 것 같은 느낌까지 주네요. 초사이어인포의 멋진 표정과 동작을 좋아하시는 분들에게 추천합니다. 제품의 간단한 정보입니다. 제 개인 점수는요? 고정 댓글에 남긴 포에버 드래곤볼 카페 게시글 주소에 댓글로 나눔 신청한다고 남겨주시면 한 명을 추첨하여 보내드리겠습니다. 기간은 이십삼 년 십일월 오일부터 십일월 십이일 자정까지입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더 많고 다양한 제품을 얻을 수 있는 기회입니다. 많은 관심과 참여 부탁드립니다. 자, 그럼 다음에 뵙겠습니다.